비가 온다. 비가 오지. 하나로 잘 <laughs> 뭔가 비닐도 괜찮아서 처리해야 돼. 닭볶음탕. 아, 이것도 안 들고 다 안 든다. 이거는 된장찌개. 이거는 닭볶음탕. 물을 좀, 아이고! 믹서기로 갈 때 얼음 갈기 있잖아요. 그런 거, 그걸로 하다가 갈아야 이렇게 알갱이가 있어요. 이렇게 끝! 오늘 이상하게 많은 짐과 함께 출발합니다.
500m 앞.
자꾸 자꾸 늘어나는 시간.
오늘은 비 예보가 있습니다.
아니, 이거는 실패.
실패. 웨선 핫바는 사드시지 마세요.
되게 무슨 촉촉한 두부 같아요. 소똑소똑은 그래도 괜찮지.
응.
이거 안 흘리고 어떻게 먹지? 추러스? 잘 먹어볼게요.
안 먹었어?
안 먹었어.
안 흘렸어?
응.
3,300원입니다.
인제!
이어서 340.
인치 막걸리도 있어! 아, 곰치 막걸리. <laughs> 곰치.
이제.
그러니까 인제. 너무 크지 않아, 근데?
야, 이거 포스 쩐다. 와. 근데 이거 하나 먹어야 돼, 이제.
그래, 그럼 그거 하나랑. 아, 옥수수는 그때 맛이 없었어가지고.
옥수수 막걸리.
근데 강원도가 옥수수가 유명한가?
괜찮아. 그치. 강원도 옥수수.
웰컴, 웰컴. 자연의 세계. 와, 내가 좋아하는 노은뷰네. 푸릇푸릇. <laughs> 다 좋은데 이렇게 꼬불꼬불 뱀이야, 뱀, 뱀. 우와, 장난 없어요.
아, 장난 아니야. 물 진짜 깨끗해, 물도. 카페도 있어.
샘골. 바라바라빠.
잠시 후.
장작도 있다.
CU가 엄청 커요. 카페. 아, 우리 포켓몬과는 인연이 있나 보다.
이렇게 무슨 들어있잖아.
안에 쌈이랑 막 이런 거. 그러네, 모말랭이. 다 온 거야? 아, 다 안 나와! 이건가 봐! <laughs> 수레가 있고. 진짜 추워. <gasps> 물 진짜 깨끗해. 어제 비 왔는데 이 정도인가 봐. 장난 없다.
와, 야, 물 뭐야?
물 장난 없지, 오빠?
어.
진짜 장난 없다. <gasps> 여기 진짜 미쳤어요. 나 장난 없어. 아, 이거는 이용권 같은 거래요. <gasps> 너무 차가운데? 물 진짜 깨끗해요. 장난 없어. 와, 아침 저녁으로 춥겠다. 야영장 쪽으로 개수대랑 세면대, 간이 화장실 같은 수레로 끌고 가는 오빠. 여기가 10호야. 우리 자리 10호. 이렇게 개별 요 <laughs> 테이블이 있어요. 짱 좋다. <gasps> 미쳤어! 너무 예쁘다. 짠!
붕대 아프지?
이렇게 하면 아파.
어.
근데 이거 깔면 안 아프겠지? 잘 산 것 같아.
<laughs>
네.
그냥 좀 남아. 왜냐면 콩실콩실하지.
어, 그 진짜네?
그지?
어, 돌멩이 안 배기네?
응.
응.
여긴 아파.
어. 여기 놨어.
응, 여기. 그래서 나는 이게 가로로 하고 여기다 짐을 넣을까 했지.
가로.
<laughs> 짜란. 전기요를 샀습니다. 아니, 원래 사려던 게 계속 입고가 안 돼서 얘를 샀는데 얘가 더 이쁜 것 같아.
응.
요요요!
어, 허리 들어. 씨. 그 소리 아니야?
네?
이거는 되는데.
너무 낮는데? 오빠가 무거워서 그런 거 아니지?
그지?
오빠한테 근데 좀 작아 보여.
나가.
<laughs> 무서워.
그냥 앉아. 아니, 그냥 앉아.
진짜?
어. 팍 앉아줘야지. 그래야지. 이거 얘를 이렇게.
여기 다 풀리는 거야.
균형이 안 맞지, 지금. 이쪽으로 좀. 멀미한다, 이거? 가만히 있어야지.
집 앞 풍경. 뷰가 이렇게 엄청 좋아요. 그리고 실내는 이렇게. 짜란. Good.
사람들이 이렇게 꼽는 건 줄 아는데 이렇게 꽂아야 잘 타.
응. 응? 무슨 말이지?
여기가 앞면 있고 뒷면.
아, 앞면이 있고 뒷면이 있어? 아, 너무 웃긴데? 어, 기술이 있으시네요? 저 그냥 땅에다가 할 줄 알았어요. 붙였어요?
응.
오.
응.
여기다 놔두면 돼?
응. 여기 하나 놓고 여기 하나 놓고.
3호.
13점 얼마 있지?
어.
13호야.
꼭 이렇게까지만 넣고 일로 왔었어야 되는데.
여기 보여줘봐.
아, 그럴까?
어.
아, 여기 다음에 같이 오자고.
조금만 있잖아.
다쳐, 이렇게. 오, 아주 잘 익고 있어.
이거 진짜 써 우리. 됐다. 오.
오.
물이 진짜 깨끗하다.
따라다라따.
장난 아니에요. 미쳤다. 맛있겠다. 앞접시 필요 없나? 괜찮아?
어.
여기가 인제야?
홍천인가? 몰라?
여기 홍천. 색깔 이쁜데. 짠! 너무 좋아?
응. 다네? 왜 이렇게 달아?
근데 나 맛있는데? 나 단 거 안 좋아하는데 이거 맛있는데?
근데 좀 달아.
지금 내가 당이 떨어져서 그런가? 근데 진짜 달아, 오빠 말대로.
응. 밑에 있는 거 먹어, 밑에 있는 거.
날개부터.
그러니까 그거 먹어. 오, 야, 이거.
우와. 진짜 커. 토종닭이라 진짜 커. 안 질겨?
진짜 많이 질기진 않다.
아, 진짜 커.
국물 좀 이렇게 해서 먹고 싶어.
근데 그 아주머니 말이 맞는 것 같아. 이거 언제 자르고 있어?
어. 우리 말렸잖아.
10분만 더 끓이시라고.
맛있냐?
맛있네.
응?
이거 하고서. 맛있어, 맛있어. 이거 찍어 먹어야 맛있어.
그거 해봐. 난 그게 기대가 돼.
이거.
이게 1번 막걸리. 아까 요게 좀 더 노랬는데?
근데 나는 이 곰 그림을 못 봤어.
어.
이게 곰이 먹어서 곰치야?
아니야.
곰이 좋아하는 나물이라 곰치야?
아, 그래?
아니, 왜 곰 그림이 왜 있어?
그냥 그러는 거 아니야?
그런 곰이니까? 어.
이거 궁금하다 갑자기. 그냥 나물 이름이야, 곰치.
짠.
왜 근데 막걸리가 다 다냐 이렇게?
이거 되게 가볍다.
응, 응.
되게 달고. 뭐야? 중통 같은 소금. 알겠지? 안녕.
응, 응.
음식물 쓰레기 뒤지면 안 돼.
털 봐.
맛있다? 궁디팡팡 하는 것 봐. 어머머머머머. 봄이 같아. <laughs> 아구, 벌레, 벌레. 아구, 아구. <laughs> 놀러와, 알았지?
이거 나눠줘야 될 것 같은데?
새끼 고양이들. 아, 쟤네 너무 조그마다, 새끼. 새끼들 무서워한다, 오빠.
응.
네. 수면캐. 다 흘렸다. 아, 다 흘렸네. <laughs> 오케이. CO? 여기가 CO인데 CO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정면 view는 이런데 옆쪽으로 조금 보면 되게 괜찮죠? 먹을 수 있네요. 그렇구나. 와우, 짱짱맨.
엄청
오, 짜로 하나.
이거 이제 치워줄게 내가.
그래.
잠깐만.
불도 꺼도 돼, 이제.
끌까?
불 꺼도 되지 않아, 이제? 잘 먹겠습니다. 오.
숟가락 필요하면 말하세요.
음.
맛있어요?
맛있다. 잘 익었다.
잘 익었어요? 오, 맛있다. 무슨 산장 같은 식당 놀러 와서 먹는 것 같다, 그치?
어. 음. 음.
여기 그러면은 전병 같은 거 하나 있어야 돼.
그렇지.
이거. 안녕, 안녕. 오빠도 안녕해줘. 안녕. 안녕. <laughs> 힘들다. 짠. 사방이 다 뚫립니다. 망사.